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 오늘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허락하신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나의 마음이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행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삶의 큰 기쁨 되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행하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친절과 배려, 섬김과 나눔이 마땅한 것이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거룩한 도구 되게 하소서. 마주하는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의 축복을 나누게 하시고 모든 과정이 순적하게 진행되며 평화의 관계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세상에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고 오늘 누리는 모든 것을 위해 수고한 누군가의 손길에 감사하는 한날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이끌고 계심을 믿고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하게 하소서. 오늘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부어주셔서 감사로 현실을 받아내며 소망으로 미래를 꿈꾸는 한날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